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첫째 날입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새벽에 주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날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예수를 더 깊이 생각하시고 그 고난의 십자가 마음에 깊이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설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성령님, 오늘 우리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갈보리 십자가 앞으로 나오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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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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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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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의 죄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사랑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지만 그 주님의 은혜를 모르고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고난주간 새벽 기도를 통해 우리의 육신의 병도 고쳐주시고 영적인 병도 고쳐주시며 경제적 관계의 어려움도 회복시켜 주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잠잠케 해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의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갖게 하시고 교회가 정상으로 돌아와 함께 모여 예배드릴 때 한 성도도 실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새벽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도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고난을 당해도 말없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주님처럼 우리 모두가 각자에게 주신 사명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어가며 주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우리 되기 바랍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예, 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첫 번째 시간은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아픔의 이유를 알면 감사가 보인다. 아픔의 이유를 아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다 고통을 당하지만 고통의 이유를 대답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른다면 아, 앞으로도 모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고통은 계속 반복돼 가는데 그때마다 고난의 이유를 모른다면 우리 고난을 잘 견뎌낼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이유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고난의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통을 해석할 때 고통에 대한 의미를 모르니까 자꾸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믿지도 않는 하나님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잘못 만들어 놓은 세상을 오히려 사람이 망가뜨려 놓고 잘 만드신 하나님께 원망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사실 우리 주변에 곳곳에 있습니다. 철학자 에피쿠로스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만약 계시다면 왜 세상이 이렇게 악한가? 왜 세상이 이렇게 고통이 많은가? 질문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없애고 싶어도 능력이 없거나 아니면 능력은 있지만 악을 없앨 마음이 없든지 아니면 하나님은 능력이 없고 마음도 없는 분일 수도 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이 계셔서 그 능력도 있고 마음도 있는데 이 땅이 이렇다면 그것은 분명 무언가 잘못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세상이 악할 수 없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땅에 고통받는 자를 그대로 둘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분인가? 때로는 능력이 없으신 분, 때로는 마음조차 없으신 분, 아니면 능력도 있으시고 마음도 있는데 우리를 방관하시는 그런 분이신가 하는 거죠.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이 고난에 대한 깊은 묵상을 하면서 조금 그 고난에 숨겨진 그 깊은 의미를 새겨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전천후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고난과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함께 엮어서 생각해보며 고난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으셔서 앞으로 다가올 많은 고통도 넉넉하게 이겨내는 전천후 신앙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생각해 볼 것은요, 고통은 의미가 없는 건가 하는 거예요. 고통, 다른 말로 하면 아픔이고요. 또 다른 의미로 하면 통증이죠. 통증은, 통증은 무가치한 것인가 하는 거예요. 종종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 증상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증상이 없었으니까, 즉 통증이 없었으니까 어떤 징후가 보이지 않으니까 병이 없는 줄로 알았어요. 근데 정말 문제는 뭔가 하면 통증이 없다가 아무 증상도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걸린 병이 더 큰 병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문제 아니겠어요? 손을 쓸 시간이 없었던 거죠. 네, 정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너무 늦어버린 경우가 있어요. 뭐 사기입니다. 뭐 이런 선고, 선고가 떨어지면 깜짝 놀라죠. 아니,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하는 거죠. 통증이 만약에 있었더라면 아, 뭔가 아픈데 잘못됐는데 병원에 가봐야겠다, 그런 생각이라도 했을 텐데 더 큰 병이 만들어지기 전에 어떤 조치를 취했을 때인데 통증이 없다는 건 인간에게 그렇게 좋은 일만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통증도 때로는 유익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한센병의 권위자 중에 하나죠. 예, 폴 브랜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인도 태생인데 인도에서 약 이십 년 동안 이 한센병, 옛날 말로 하면 문둥병이죠. 이 한센병의 권위자였고요. 미국으로 그 이유 때문에 와서 초빙돼 와가지고 약 삼십 년 동안, 즉 한 오십 년 동안 이 한센병의 모든 일들을 아주 잘 해낸 사람입니다. 지금 현재 루이지나, 루이지애나의 그 한센병 재활 원장으로 있습니다. 이 사람은 문둥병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문둥병은 큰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단한 병은 아닌데 문둥병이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통증 때문이라는 거예요. 통증을 못 느끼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둥병 환자들은 이 코를 후빌 때에도 감각이 없으니까 코가 찢어지도록 그렇게 코를 후빈다는 거예요. 눈이 따가워요. 눈을 비비는데 눈에 뭐가 이물질이 비비는데 이 감각을 못 느끼니까 눈이 충혈되도록, 그래서 감염에 이르고 감염조차도 감각이 없기 때문에 시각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뼈 문제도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물건을 들을 때에도 분명히 허리가 나갔는데 통증을 못 느끼니까 계속해서 들어올리다가 뼈가 부러진다는 거예요. 그게 어느 정도 아픔이 있고 어떤 pressure가 있어서 견디기 어렵다 그러면 스탑을 해야 되는데 그 통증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망가져서 그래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이, 이, 이 브랜드가 실험을 한 게 있어요. 실험을 했는데 인간이 통증을 느끼는데 이 뇌는 어떤 작용을 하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통증을 느낄 만한 때 되면 교묘하게 우리 뇌는 통증에 대한 사인을 살짝 끄는 경향이 있대요. 그래서 아예 센 감각으로 깨워야, 즉 아주 아파야 아 큰일 났구나 하고 거기서 손 떼게 하고 조심하게 하고 네, 준비하게 하고 치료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증이라는 것은 평소보다 열 배의 감각으로 우리를 깨우고 있다. 이 폴 브랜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크리스찬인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통증은 하나님이 인간이 정상적인 삶을 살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랬어요. 통증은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의학자 얘기예요. 통증은 선물. 이게 철학자 얘기가 아니에요. 통증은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 통증이 우리를 고치게 한다는 거예요. 통증 자체가 치유는 아니지만 통증을 느낌으로 네, 더 큰 것을 막고 준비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의 모습을 고쳐가게 하니까 통증은 매우 유익하다는 거예요. 아픔을 느끼게 하는 것이 잘못인가? 아니에요. 아픔을 느끼지 못하면 죽어요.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한숨처럼 이렇게 터지는 게 있어요. 아이고 못 살겠다, 아이고 죽겠다 하는 거죠. 육신이 아플 때도 그래요. 아, 허리 아파 죽겠다 그러죠. 허리 아파서 사는 거예요. 정말 허리에 통증 문제가 있는데 통증을 못 느끼면 허리 부러져요. 그럼 죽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힘든 게 우리를 살리고 있는 거예요. 아프니까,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조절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그 아픔의 통증만큼 자기를 조절하게 살게 하니까 통증으로 사는 거예요, 인생은. 통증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고 통증 때문에 견디게 하고 통증 때문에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는 이 세상에 돌아가는 악, 또 내게 그런 악이 어떤 결과적으로 주어져서 내가 고통을 당할 때 우리는 쉽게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하나님 날 아시는가? 하나님은 내 형편을 지금 보고 계신가 하는 거죠. 하나님 정말 날 사랑하시는가? 나는 하나님의 관심에서 제외된 사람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죠. 이 땅에 질병, 기근, 재난 이런 거 보면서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거 하나님이 다뤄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냐? 하나님이 없는 거 아니냐? 에피쿠로스처럼 말이죠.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건가? 아니면 하나님 마음이 없는 건가 말이죠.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을 보니까요, 거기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 시련을 허락하시면서 사탄에게 한 얘기가 있어요. 사탄아, 사탄에게 물어요.
내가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래요. 내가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난 봤다는 거예요. 너는 못 봤지? 나는 봤다예요. 무엇을 보셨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다. 나는 이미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고 계신 하나님이에요. 출애굽기 삼 장 사십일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려고 할 때에 모세의 말을 듣고 출애굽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다는 아주 중요한 근거를 거기에 써놨어요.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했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살피셨다. 우리를 살펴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고 계셨고 살피고 계신다. 그 말은 뭔가요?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신음소리마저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 봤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말씀하셨던 그 가상 칠언 일곱 말씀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은 그 십자가 고통 처음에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당신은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또 마가복음 한 군데 더 나와요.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하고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요. 이 히브리로, 히브리어로 써 있는 이 구약의 시편을 당시에 쓰는 아람말로 옮겨놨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저는 어릴 때 그 처음 영어로 노래한 게 존 덴버의 뭐 어, Take Me Home, 뭐 Country Road 뭐 그런 노래 있어요. 그 노래 영어, 영어 이렇게 보면 거기에다가 글로 써놔요. 한글로 Take Me Home Country Road 이렇게 써놔. 그걸 갖고 노래를 했다고요. 꼭 그렇게 한 거예요. 영어는 영어인데 한글로 쓴 영어죠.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히브리어인데 아람어로 써놨어요. 똑같은 말을 써놔셨어요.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는 거예요. 이 고통, 이 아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걸 허락하셨고 결국 그것은 나를 버린 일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항변하듯이 그렇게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리의 고통을 대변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아파하는 걸 대신 말씀해 주신 거죠.
그렇다면 시편 이십이 편에서는 그러면 이것이 다윗의 시인데 다윗의 이런 고통, 하나님 내 고통을 아십니까? 왜 나를 버리십니까? 나를 사랑하신다면 건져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악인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이 고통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찾았고 너를 보았고 너의 신음소리를 들었고 너의 모든 형편을 알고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랬어요. 예수의 고통, 그 고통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이 고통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알람소리예요. 이 고통 때문에 우리가 깨어날 수 있는 거예요. 이 고통 때문에 우리가 정신 차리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이 아픔 때문에 죄악을 버리고 선한 길로 갈 수 있게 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이 고통이 그에게 우리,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맞는 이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이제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죄로 인한 통증, 우리의 과거의 삶의 어떤 결과로 인한 우리의 아픔들을 다 씻겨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픔의 이유를 알면 또 다른 감사가 시작됩니다. 아픔은 아픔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픔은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고 그 아픔을 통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는 겁니다. 이 아침 예수의 십자가 고통을 다시 묵상하시면서 우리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통은 무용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음을 위한 또 한 번의 과정인 것을 기억하며 아픔으로 원망하지 않게 해주시고 아픔으로 치유를 바라보며 희망을 갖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아픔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나도 사람들을 향하여 아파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주님의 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매일매일 새벽마다 깨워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 주시고 주의 십자가 고통 깊이 묵상하며 나도 나의 십자가 지고 주를 따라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시면서 죄 없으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 죄 때문에 죽인 것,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깊이 마음에 새기시고 이제 그 은혜 받은 자로 나도 십자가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중보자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중보의 마음으로 형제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더 나아가서 오늘의 상황이 정말 죽음의 상황이 고통의 상황인 것을 고백합니다. 코로나의 모든 상황들이 다 종식되게 해주시고 모든 인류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 삶에 안정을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시고
목사님도 나중에 뒤는 편집하세요.